안녕하세요. 태국을 사랑하는 남자 아룬입니다. 아, 오늘 제가 영상을 여러분한테 올릴 것은 아, 태국의 팁 문화를 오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예전에 팁 문화 영상을 한번 올렸는데 에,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아, 여러분들이 특히 한국 분들이 팁에 대해서 많이들 모르세요. 그래서 팁을 얼마 줘야 되나 그런 거를 제가 좀 다양하게 아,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여러분들이 호텔에 가시면 예전에는 우리가 침대에다 청소비로 일 달러씩 줬죠. 예, 그런데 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 이십 바트짜리 한 장을 아, 침대 위에다 올려놓으면 어, 거의 다 만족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이십 바트가 태국에서는 그냥 자연스러운 팁 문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좀 더 주고 싶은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마사지 가게 가서 어, 마사지 가격이 파타야 같은 경우는 어, 보통 발 마사지가 백 바트, 백오십 바트, 비싸면 이백 바트 정도 합니다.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백 바트, 백오십 바트의 발 마사지를 받았다. 그럼 뭐 나름대로 잘 받으면 한 오십 바트. 근데 발 마사지 가격이 이백 바트다. 그러면 뭐 한 이십 바트 팁을 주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면 백 바트, 백오십 바트는 왜 제가 어, 오십 바트를 주는 게 좋다고 하냐면, 아, 마사지 가격이 저렴한 것은, 어, 마사지사가 가져가는 금액이 작아요. 예를 들어서 이백 바트짜리 마사지를 받았다 그러면 마사지사가 백 바트 가져갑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백 바트짜리 마사지를 받으면 마사지사는 오십 바트밖에 못 가져가요. 팁을 플러스 해야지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백, 똑같은 발 마사지인데 이백 바트짜리 발 마사지는, 어, 이십 바트, 그러면 총 이백이십 바트가 들어가는 거죠. 근데 백 바트, 백오십 바트짜리 마사지는, 예, 마사지사 수입이 반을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팁을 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적정하게 맞추기 위해서 백에서 백오십 바트짜리 마사지는 오십 바트 정도 팁을 주는 게 적당하지 않을까, 아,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 식당에 가면 팁을 줘야 돼요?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식당에 가면은 뭐 고급 식당도 있고 저렴한 식당도 있잖아요. 굳이 팁을 줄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팁을 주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음식을 먹었는데 잔돈이 어, 동전으로 나온다. 그럼 동전만 놓고 나와도 되고 동전 플러스 한 이십 바트 정도 놓고 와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굳이 뭐 팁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생각을 안 하셔도 돼요. 어, 실질적으로 젊은 유럽 여행객들은 팁을 안 줘요. 예. 그렇게 팁을 주지 않아요. 마사지만 받고 그 가격만 내고 나와요. 일본 사람도 간혹 가다 보면 제가 실롬 파퐁 쪽에 예전에 마사지를 한번 받았는데 일본 사람이 아, 마음에 안 든다고 팁은 안 주고 가더라고요. 예, 그런 경우도 있고, 팁, 태국은 뭐 미국처럼 팁을 꼭 줘야 되는 문화가 아닙니다. 다만 이제 아무래도 후진국이다 보니까 아, 열심히 일하니까 우리가 이 정도 금액을 준다. 태국의 시간당 아, 일반 서민들을 세븐일레븐을 기준으로 하면 보통 시간당 사십이 바트를 어, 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팁 이십 바트를 주는 게 결코 작은 건 아니에요. 그렇게 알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방콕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제가 이십 바트 얘기를 많이 하죠. 어, 왜 그 이유를 얘기하면 특히 방콕 같은 경우에 택시를 타잖아요. 그 이 사람들은 택시기사는 스캔으로 결제하는 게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 꼭 현찰을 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행을 오시면 이십 바트를 은행에서 바꾸면 바꿔줘요. 아, 천 바트짜리를 오십 장 바꿔주세요 하면 은행에서 바꿔줍니다. 꼭 은행에서 이십 바트짜리를 한 천 바트나 이천 바트 정도, 어, 여러분들이 여행 오시면은 꼭 바꾸세요. 그 이유는 이십 바트를 엄청 많이 씁니다. 태국에서는. 택시 탈 때 잔돈이 없어 어떨 때는 천 바트 내면요, 박-, 잔돈이 없다고 합니다. 백 바트 내도 잔돈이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예 속 편하게 이십 바트를 꼭 많이 갖고 다녀야 돼요. 그래서 음식 같은 가격도 여러분들이 여행 오시면 뭐 자유여행 오시거나 뭐 하든지 그러면 음식 가격이 워낙 저렴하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뭐 길 가다가 어 이거 음식 맛있어 보여, 과일도 맛있어 보여, 어, 뭐 무빙도 맛있어 보여, 음료수도 맛있어 보여. 근데 천 바트짜리를 내면 <laughs> 사만 원입니다. 가격 해봐야, 어, 팔백 원, 천 원밖에 안 하는데 사만 원짜리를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행 오시면 꼭 먼저, 어, 환전소나 아니면은 은행을 가시면 백 불 다 바꿔줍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꼭 이십 바트를 많이 준비하시고, 이제 유흥업소, 이제 파타야 같은데 유흥업소 가면 야, 이십 바트 이거 팔백 원인데 어떻게 줘? 라고 생각하잖아요. 그거는 여러분이 몰라서 얘기하는 거예요. 태국의 유흥은 기본 스타트 팁이 이십 바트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태국에서는 내가 동전으로, 아, 너 팁이야 라고 동전으로 주면 안 돼요. 이유를 설명해 줄게요. 태국의 문화입니다. 태국의 동전으로 주는 거는 거지한테나 동전으로 주는 거예요, 태국에서는. 그래서 절대 동전으로 팁을 주지 마세요. 그거는 상대를, 아, 상당히 무시하는 행동입니다. 예를 들어서 바에서 내가 맥주를 먹고 잔돈이 왔는데 잔돈이 동전으로 나왔어, 일부. 그거는 그냥 줘도 돼요. 예, 근데 내가 일부러 동전을 너 팁이야 라고 주면 안 됩니다. 그거는 태국 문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기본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직 이제 젊은 분들이 많이들 몰라요, 좀 유흥에 대해서. 그래서 아고고를 가면 여러분 탁구공 있죠. 탁구공을 오십 개를 팝니다, 보통 아고고는. 그러면 이제 오십 개는 천 바트예요. 하나에 이십 바트입니다. 탁구공 하나가. 이유를 아시겠죠? 태국의 팁은 이십 바트예요. 이렇게 기준이. 그래서 탁구공을 사서 이렇게 막 던져주잖아요, 아고고 가면. 그게 그러니까 이십 바트짜리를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던지기 뭐하니까 한 번에 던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시면 탁구공을 던지면 엄청 좋아합니다. 그 하나에 이십 바트인데 그 이십 바트를 많이 주시려고 노력합니다. 그 이유는 뭐야? 이십 바트인데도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초보자들은 모르니까, 아, 이십 바트 팔백 원인데 그걸 어떻게 줘? 아, 이제 백 바트, 오백 바트를 주는 거예요. 한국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는 잘못된 지식이에요. 그래서 한국 분들이 꼭 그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태국은 팁이 기본적으로 이십 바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를, 어, 사람들이 많이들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음식점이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데는 동전이 남으면 동전만 놓고 오시면 되고, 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팁 문화는 없는데 태국 사람들도 팁을 줍니다. 뭐 로컬 같은 데 마사지 받으면 이제 태국 같은 경우는 빈부격차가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태국 문화에 남짜이라고 있어요. 정. 예, 정이 있는 사람들은 뭐 한 두 시간 받으면 뭐 백 바트, 이백 바트 팁도 줍니다. 태국 사람들도. 왜? 그 사람들은 아, 내가 돈이 많으니까 너 힘들게 노력하니까 너한테 줄게. 그러니까 빈부격차의 팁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태국 사람들도 돈 있는 사람들은 팁을 많이 줍니다. 아, 근데 일반적으로 태국에서 우리가 팁 문화는 이십 바트다. 그래서 바에 가서도 우리가 예서 파타야 같은데 맥주 한 잔 먹잖아요. 바에서 맥주 한 잔 먹으면은 어, 아가씨들한테 기본적으로 우리가 맥주 한 잔을 사줍니다. 뭐 칵테일을 먹던지. 그 이유는 뭐냐면 나와 같이 이야기해 주세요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아, 맥주 한 병을 사주던지 칵테일 한 잔 사주던지 그렇게 어, 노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주는 이유가 그 문화, 여기 문화입니다. 근데 지금은 많이 변질을 했죠. 그래서 바 같은 데 가면 뭐 위스키를 많이 사주고 막 그러잖아요. 그거는 잘못된 문화입니다. 그거는 한국 문화지 여기 문화가 아니에요. 여기는 철저하게 서양 문화입니다. 그래서 바 같은 데 가서도 콜라 한 병만 먹고 두 시간씩 서양 사람들은 앉아 있어요. 소다 한 병 먹고 한 시간씩 앉아 있어요. 왜? 그게 자연스러운 나라니까. 태국, 특히 태국 파타야는 서양 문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 바에 가서 맥주 한 잔 먹으면서 아, 이거 한 시간씩 앉아 있으면 창피한데 한 잔, 아가씨 한 잔 사주면은 아, 뭐 그거 또 사줘야 되나 막 그러잖아요. 그런 걱정 안 해도 돼요. 대부분의 서양 사람들은 바에 가더라도 아가씨 안 부르고 혼자 술을 먹는 사람도 대부분이에요. 가끔 가다 마음에 드는 아가씨가 있으면 맥주 한 잔 사주고 같이 대화. 그러니까 맥주, 우리가 술을 사주는 의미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유흥에서 술을 사주면 그 아가씨랑 뭐 그 다음에 어딜 뭐 이 차를 가니 막 그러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여기는 태국 문화는 오픈돼 있어요. 다 바가. 그렇죠? 소이 육을 가더라도 부아카오를 가더라도 바가 다 오픈돼 있습니다. 그게 뭐야? 여기는 자연스러운 문화입니다. 그게 한국처럼 술집 하면 음지에서, 예, 그늘에서 뭐 이상한 행동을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한국 문화는. 근데 여기는 아니에요. 바라는 거는 우리가 가서 맥주 한잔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예, 나만의 힐링을 느끼는 곳이지, 바가 목적으로 여성과 같은 목적으로 해서 데리고 나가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태국 문화를 한국 젊은 친구들이 너무 몰라요. 파타야 하면은 다 젊은 친구들은 아, 파타야 가서 다 여자 데리고 뭐 간다 막 그러잖아요. 여기 파타야는 그런 문화가 아닙니다.
파타야에 사는 서양 사람들은 이 파타야에서 자기만의 힐링을 느끼기 위해서 맥주 한 잔 먹고 사람 구경하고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 거야. 그거를, 어, 여기 파타야 바 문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걸 좀 젊은 친구들이 너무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되고, 뭐 술집 가서 술을 많이 사줘야 되나 그런 거를, 에, 겁먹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그냥 놀면 됩니다. 마음에 드는 아가씨가 있으면 맥주 한 잔 사주고, 아고고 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유흥업소, 술집 같은 경우는 이십 바트 한 장 딸랑 주면서 아가씨한테 무엇을 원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저번에 제가 한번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예, 이십 바트를 계속 이렇게 주면서 노는 거예요. 아고고는. 예, 그래서 이십 바트를 예를 들어서 뭐 한 아고고 가게 업소에 가면 천 바트를 바꿔주세요. 그러면 오십 장을 바꿔줘요. 이십 바트짜리. 그거를 이제 칵테일 같은 거 한 잔 사주고, 그 다음에 이십 바트짜리 한 장씩 한 장씩 팁을 주면서 아가씨랑 대화도 하고 소통도 하고 그러면서 노는 곳이, 예, 아고고예요. 여러분들 태국은 술을 많이 사주고 돈을 많이 쓴다고 대우받는 곳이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 분명히 얘기했는데, 내가 이 한 술집에 오늘 만 바트를 썼으면 내일 내가 다시 그 술집을 가. 근데 내가 오늘은 돈이 없어서 오백 바트만 쓰면 여러분들은 만 바트는 어제의 날로 끝난 겁니다. 오백 바트 쓰면 오늘은 대우를 못 받아요. 그게 태국입니다. 여러분, 유흥업소는 철저한 공적인 관계예요. 내가 술을 많이 돈을 쓰고 그때까지는 아가씨들이 나한테 오겠지. 그렇지만 내가 결제하는 순간 나는 이제 남입니다. 다음날 또 와도 만 바트를 써야지 나한테 아는 척합니다. 여러분들이 다음날 돈을 안 쓰면 이 여성들은 여러분들 절대 아는 척도 안 합니다. 돈을 써야지 아는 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돈도 적당히 쓸 줄 알아야 돼요. 유흥도 적당히 즐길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그거를 모르고 막 무조건 돈을 많이 쓰면 대우받는다고 생각하는데 태국은 그런 나라가 아니에요. 그래서 한국 분들이 이 유흥을 특히 파타야 같은 데 유흥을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고, 그래서 오늘은 팁 문화를 이렇게 좀 알려드렸고요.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유흥업소를 가면 아고고 같은 데는 네, 이십 바트짜리 다 바꿔줍니다. 바꿔서 이렇게 쉬엄쉬엄 놀면 되고, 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네, 뭐 술 한 잔 정도 사주고, 마음에 들면 한 두 잔 정도 사줘도 되고, 그렇게 여러분이 놀면 되고요. 예, 그래서 팁 문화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행 오면은 무조건 은행을 먼저 가서, 예, 천 바트나 이천 바트 정도, 예, 이십 바트를 꼭 다 바꿔놔야 됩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썽태우를 탈 때도 이십 바트짜리가 필요하고, 택시 탈 때, 특히 방콕에 있는 택시는 잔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꼭 이십 바트짜리를 많이 있어야 되고요. 어, 어디 음식점 가, 길거리 음식이나 이런 데 가서 뭐 스캔으로 해도 되긴 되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나름대로 필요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이십 바트짜리를 꼭 많이 준비하셔 갖고, 에, 즐거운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오늘 여기서, 에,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